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laughs> 네.
하려고 돌아온 저는 쇼호스트 이혜리.
저는 쇼호스트 박찬웅입니다. 이제 3차.
자. <laughs>
우리가 이제 3차 이제 국밥집에 왔는데 매생이 굴국이잖아요.
아, 근데 이거 되게 유명한 거예요. 아시죠?
네.
이 원조 김명자라고 여기 딱 써있는데 이 굴밥집이 굉장히 유명한 김명자 씨의 손맛이 들어가 있는 건데 제가 요즘 몸이 안 좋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래요.
되게 안 좋아요. 어제 저 그래서 방송을 못했어요.
맞아요. 아팠잖아요.
근데 제 몸에 좀 기운을 북돋아 줄 것 같아요.
그렇고 이게 또 기운도 북돋아주지만 숙취 있잖아요. 숙취 해소에 또 그만이죠.
숙취. 이 매생이가요.
예.
저는요, 오늘을 진짜, 오늘 판매한 거 진짜 국산데이라고 하고 싶어요. 오늘 판매한 것마다 왜 이렇게 다 100% 국내산이에요?
오. 국산, 국내산.
그리고 아바이순대도 100% 국내산, 아까 장아찌도 국내산, 오늘 이 매생이도요.
예. 장아찌. 굴국도.
100% 국내산입니다.
네.
매생이 맛있는 곳, 굴 맛있는 곳 쏙쏙쏙 골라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맛은요, 여기 지금 보이시죠? 앞에 자랑스럽게 써 있어요.
네.
원조 김명자 씨의 그 굴밥.
네.
그거하고서 똑같은 그 맛이니까요. 제가 보장하고 이분이 더 보장해 드릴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 순간 우리 강명님이 들어오셔가지고 인사해 주시고 계십니다.
강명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백천임 시수님이 들어오셨고요.
백철 시수님 안녕하세요.
KKRYON님이 들어오셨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싱싱한 경남의 통영 굴이 들어가 있어요.
네. 예.
그리고요, 매생이까지, 전남의 그 매생이 몸에 좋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네. 당연하죠.
진짜 몸에 좋고 기운을 북돋아준다는 이 매생이, 얘 같은 경우에는요, 보면 100%가 들어가 있지만 요 안에 떡국까지 들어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떡국떡.
떡국까지.
떡국떡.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드시기 편하게 이렇게 팩으로 딱 갖고 왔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총 600g으로서 이제 1인 기준 한 300g 드시잖아요. 그러니까 2인 기준으로 드실 수 있는 용량이고요.
네. 네, 켄3884님 안녕하세요.
우리, 네.
강미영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내내 기다렸네요. 켄3884 감사합니다.
아유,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네.
저희가 또 이제 매생이 굴밥 준비 좀 돼 있어요. 오늘 김명자 매생이 굴국 11팩이 나가는데요. 무료 배송이에요.
네.
36,000원입니다.
네.
자, 얼려진 상태, 냉동 상태로 가요. 고객님 집에 냉동 상태에서 해동도 하지 마시고요. 그 얼린 상태 그대로 냄비에 이렇게 뜯어서 넣으시기만 해서 끓여만 주시면 매생이 굴밥이 완성됩니다.
네. 완성이 되는 겁니다. 사실 뭐 지금 같은 경우 이제 뭐 날씨가 또 이제 따뜻해지긴 하지만 여러분들 아이스박스에 확실하게 그 냉동돼서 이제 가니까요, 상할 리가 없습니다.
아이스박스에 11팩을 만나볼 수 있으면서도 아침마다 아침밥 챙겨주고 싶은데 우리 아이들 또 남편, 근데 낮까지 출근해야 되는 그 맞벌이 부부라면요.
네. 아유, 그렇죠.
아침 먹기 굉장히 힘들으셨을 거예요.
그럼요.
준비하는 거 너무 힘들었죠? 저희 한 봉으로 굉장히 간단하지만 든든하게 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는 순간 또 뱀띠님이 들어오셨고요.
안녕하세요.
라이프 스타일리스트님이 들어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이프스타일 라스님 안녕하세요.
우리의 라스.
자, 라이브 방송 중 혜택입니다. 김명자 매생이굴국이요. 36,000원이에요. 11팩이 가거든요.
네.
이거 한번 해보셨다고 했죠? 맛봤다고 했죠?
네, 저 맛을 봤는데 이것은 진짜 우리가 그 식당에 가서 굴국밥 먹는 그 맛이랑 거의 비슷한데 여기서는 중요한 것은 매생이가 어마어마하게 있어가지고 이 국물 떴잖아요?
네.
국물만 떠지는 게 아니라 매생이랑 같이 떠져요.
저 매생이 죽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쵸.
여기에 밥알 좀 쌀알 섞어가지고 아플 때 요거 한 수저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또 우리 어르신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입맛으로도 괜찮고 요리하기가 너무 귀찮으셨거나 힘드신 분들에게는 완전 딱이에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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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건강까지 챙겨볼 수 있죠. 거기에다가 맛까지 챙겨주죠. 거기에 100% 또 국내산 매생이와 굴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네.
오늘 이 가격에 만나보셔서요. 좀 맛있게 든든하게 좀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유통기한은 지금 여기 현재 저희가 받은 것은요, 2017년 2월 23일까지입니다.
네. 매생이 맛있겠다! 그죠?
네.
저도 매생이 되게 좋아하거든요. 지금 또 이렇게 좀 제가 불을 켜놓고 그냥 이대로 넣으기만 하면 돼요.
네. 네. 자, 그러면, 혜리 씨가 든 거를 뜯어볼까요?
제가 네, 뜯어볼게요.
네.
옆에 살짝 홈이 있어서요. 뜯기도 굉장히 쉬워요.
네.
옆에서 살짝 돌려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네.
100% 국산 오빠, 제가 지금 손이 지금 비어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네.
100% 국산 전라남도 매생이와 통영 굴이 들어가 있어요. 통영. 통영은, 어머, 헉, 초록빛 밥. 벌써부터 초록빛 바람.
매생이 향이 강하죠?
오, 지금, 네.
자, 벌써 켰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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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떡이 들어가져 있구나. 하나 더 넣어야겠다.
하나 더 넣을까요?
네.
네.
지금 저희 웹캠 혹시 감독님.